2, 3, 4, 5, 6 여섯 번 뿌리고 7 이게 꽃받침 이렇게.
네, 여섯 뿌리고. 네, 꽃받침을.
네, 7 하고 뿌려요.
뿌려.
네, 이렇게.
예. 여러분들 같이 따라해 보시죠. 정신 나오세요.
예.
자, 같이 고구마.
네, 이렇게.
네.
전 앞으로 보고 해서
노래 혹시 노래 살짝 불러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 이 네일 어디서 했죠? 아주 잘했네요.
아, 네, 반짝반짝.
젤레이디.
그런 걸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?
요즘 남자들
한번 내일 가서 하세요. 예. 자, 네.
자.
둘, 셋. 아름다움이 아름다움이야.
예. 예, 그렇습니다. 여섯 번 뿌리고.
그러니까.
꽃받침해서 오케이.
뿌리고. 예. 손이 좀 뚱뚱한 사람은 조금 힘든 게.
아니.
예, 윤정수 씨 좀 힘들죠?
예, 손이 저는 한 덩어리 같아가지고.
자, 이렇게 저희가 포인트 안무까지 배워봤는데요. 자, 그러면 이 노래 안 들어볼 수 없겠죠?
네.
씨엘씨의 Me 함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박수!